현지 시간으로 오는 7월 20일 스트리머이자 프로복서인 제이크 폴과 all-time legend 헤비급 복서 마이크 타이슨이 복싱 경기를 치르게 됐다는 소식입니다. 제이크 폴은 본인의 트윗을 통해 프로모션, 프로모션, 프로모션. 솔직히 말해 그런 건 필요 없어. 21세기 가장 빅매치, 미국에서 가장 큰 NFL 경기장에서, 세계에서 가장 큰 스트리밍 플랫폼에서 생중계. 이게 MVP의 방식이다. 당신이 넷플릭스에서 보든 직접 와서 보든 팀 폴이든 팀 타이슨이든 오랜 복싱 팬이든 처음 보는 사람이든 이 경기를 놓치고 싶지 않을 거야. 오는 7월 20일 토요일에 역대 최고의 하드펀처인 마이크 타이슨과 함께 이런 놀라운 경기를 넷플릭스 구독자들에게 제공할 수 있게 돼서 정말 흥분돼. 내 시선은 세계 챔피언이 되는 것에 고정되어 있어. 그리고 이제 역대 최고의 헤비급 세계 챔피언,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남자이자 역사상 가장 위험한 복서를 상대로 내 자신을 증명할 기회를 얻었어. 아이언 마이크 타이슨을 재워버릴 시간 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경기 소식을 들은 전 UFC 챔피언이자 현 해설자로 활동하고 있는 마이클 비스핑이 반응했습니다. 부끄러운 줄 알아라. 그리고 가장 웃긴 건 뭐냐면 넌 왜 부끄러워해야 하는지 조금도 모른다는 거지. 타이슨을 이해해. 타이슨이 이 경기로 돈을 엄청나게 벌길 바래. 근데 어떤 자존심 강한 파이터가 본인이 절정기에 있을 때 57살의 레전드와의 경기를 바라겠냐는 거지. 그래, 돈 많이 벌어라. 근데 이제 그 진짜 복서 소리는 그만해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지난 2020년 마이크 타이슨은 로이 존스 주니어와의 복싱 경기를 치른 바 있습니다. 근데 당시 룰은 KO 시키면 안 되고 심판도 없고 승자도 없는 그냥 자선행사, 친선 경기 느낌이었는데요. 이번에도 그런 조항이 붙어있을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이크 폴이 트윗으로 마이크 타이슨을 재워버릴 시간이라는 말을 붙인 걸로 보아 KO 시키면 안 된다는 조항이 없는 것 같기도 합니다. 정확한 룰이 공개되기를 기다려봐야 할 것 같습니다. 또한 돌아오는 일요일에는 UFC 299 경기가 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이 있었는데요. 주요 내용을 정리해봤습니다. 먼저 UFC 밴텀급 타이틀 1차 방어전에 나서는 션 오말리에게 이번에 승리하게 되면 확실히 하기 위해 3차전도 필요하다고 보냐는 질문에 쟤 두 번 KO 시키는 것도 괜찮지 라고 얘기했고, 말론베라는 이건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기회야. 이 순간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했고 UFC에서 뛴 지 10년이 됐는데 내 커리어의 모든 순간순간이 다 좋았어. 이제 UFC 벨트를 차지하기 위해 싸울 거고 이곳에 있는 게 정말 좋아. 또한 브누와 생드니를 상대하는 더스틴 포이리에는 브누아는 투지가 있어. 전쟁 같은 경기가 될 거야. 쟨 지난 5명의 상대를 피니시 시켰어. 나도 상대를 피니시 시키러 갈 거고 쟤도 마찬가지겠지. 엄청날 거야. 그러니 그냥 쇼를 즐겨 라고 얘기했고, 이에 브누아 생드니는 이 카드에서 더스틴과 싸우게 돼서 정말 영광이야. 더스틴의 홈에서 싸우게 됐는데 더스틴에게 역대급 전투를 제시하기 위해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 더 나은 파이터가 이기게 될 거고 혈전이 될 거야. 또한 전 UFC 밴텀급 챔피언 페트르얀과 싸우는 중국의 송야동은 페트르얀은 대단한 파이터야. top level의 챔피언이고 싸우게 돼서 영광이야. 근데 경기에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고 얀을 KO시킬 준비됐어. 넌 어때 피터? 이에 페트르얀은 얘들아, 토요일에 쟤한테 누가 최고의 복서인지 보여줄 거야. 난 복싱 경기도 많이 해봤어. 쟤 박살내줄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케빈 홀란드를 상대로 UFC 데뷔전을 치르는 마이클 베놈 페이지는 이곳에 모인 사람들의 열정이 미쳤다는 말밖에 달리 할 말이 없네. 와우, 걱정하지 마. 이 환호를 토요일 밤에 다시 너희들에게 돌려줄게. 그저 하고 싶은 말은 UFC가 새로운 MVP를 갖게 됐다는 거야.
이에 기자가 케빈 홀란드에게 우리 모두는 마이클 베놈 페이지가 상대를 KO시키는 하이라이트를 봤는데 네가 UFC에서 싸웠던 상대와 비교해봤을 때 마이클이 벨라토르 파이터들을 상대로 거둔 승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는 질문에는 차이가 뭔지는 너도 알고 그들도 알고 우리 모두 다 알지. 그 차이가 뭔지는 보스한테 물어봐. 너네 모두 벨라토르가 아닌 UFC를 보려고 돈을 내는 건 다 이유가 있잖아. 그치? 또한 잭 델라 마달레나를 상대하는 길버트 번즈는 토요일 밤 우린 멋진 쇼를 보여줄 거야. 꼭 티켓 잊지 말고 보러 와. 놀라운 경기들이 될 거야. 그리고 마이애미는 UFC 공식적인 홈그라운드가 될 거야. 마달레나는 터프해. 내 친구 케빈 홀란드도 좋은 경기력으로 이겼잖아. 터프한 친구고 우린 토요일 밤 멋진 쇼를 보여줄 거야. 쟤가 마음에 들고 리스펙해. 정말 정말 터프해. 멋진 경기가 될 거야. 이에 잭 델라 마달레나는 이 팬들을 토요일 밤에 다 내 팬으로 만드는 게 기대가 되네. 또한 션 오말리는 치토는 피냐타고 페트르얀은 bare knuckle 복싱으로 가기까지 한 경기 남았고 메랍의 코는 조 바이든보다 더 삐뚤어졌어. Let's go baby. 또한 말론베라는 압박감 전혀 없고 토요일 밤 챔피언이 될 준비됐어. 션이 지난 1차전이 운이었다고 얘기하는데 운은 본인이 만들어내는 거야. 체육관에서의 엄청난 훈련으로 만들어내는 거지. 또 한 번의 운을 가져와 보자고 라고 얘기했고, 또한 기자가 션 오말리에게 말론베라가 말하길 본인의 게임 플랜은 경기 시작하자마자 네 다리를 차주는 거라고 얘기했는데 지난 1차전과 같은 일이 일어나지 않게 잘 준비했냐는 질문에는 제 입을 발로 차주고 싶네. 원하는 만큼 내 다리를 차도 돼. 근데 내 다리는 네 턱주가리에 가있을 거다 라고 얘기했고, 또한 송야동은 페트르얀은 터프해. 근데 난 더 터프하거든. 토요일 밤 쟤 KO 시킬 거야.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야. 그리고 이봐 치토, 우리 경기를 다시 잡을 시간이다. 제발 이겨서 날 콜 아웃해라. 오케이? 이에 말론베라는 먼저 네 경기에나 집중해라. 똥 싸기도 전에 먼저 닦지 말라고 라고 얘기했습니다.